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2경주 루키들의 경주 혼합 4등급 1200m 경주입니다. 1번 나는 꿈 최은경 기수와 함께 뒤쪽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4번 금아에미넌트가 앞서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경주 데뷔전에서 2위를 거뒀습니다. 서승훈 기수와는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금아에미넌트 인코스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권 4마리 금아에미넌트가 안쪽 바깥쪽으로 6번 미팅 세인트, 8번 스마트 샤말과 12번 엘카사도르, 그 뒤를 따르는 2번 어메이징 월드와 다나카 기수, 7번 어메이징 칸, 9번 오아시스 위너, 10번 어화둥둥, 3번 로널드덕, 그리고 5번 오아시스 파워, 11번 셀라이크, 가장 뒤쪽에 1번 나는 꿈이 다소 먼 거리 뒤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너 지났고 이제 직선주로입니다. 4번 금아에미넌트가 선두를 차지한 채 마지막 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서승훈 기수와 금아에미넌트 데뷔전에서 2위, 이번에 우승을 거둘 수 있을지. 300m 남은 직선주로에서 금아에미넌트가 앞서고 바깥쪽에서 6번 미팅 세인트가 진겸 기수와 함께 선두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200m 남았습니다. 여전히 금아에미넌트가 단독 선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미팅 세인트 2위권, 가운데 9번 오아시스 위너, 5번 오아시스 파워도 송경윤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치고 나옵니다. 4번 금아에미넌트 압도적 선두, 그리고 5번 오아시스 파워, 7번 어메이징 칸과 9번 오아시스 위너까지 뒤따라 들어옵니다. 데뷔전 2위, 두 번째 경주 우승. 두 번째 경주만에 첫 승을 거두는 금아에미넌트. 서승훈 기수와 처음으로 맞춰봤던 이번 경주 자신의 커리어 첫 승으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초반부터 계속 선두로 달렸던 금아에미넌트 와이어 투 와이어 우승을 거두면서 자신의 첫 승을 자축합니다. 서승훈 기수와 맞춰봤던 이번 경주, 이어서 5번 오아시스 파워 두 번째로 들어왔고 접전이었던 3위권 9번 오아시스 위너가 7번 어메이징 칸을 살짝 앞선 것.